네, 안녕하세요. 초밥맨TV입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고 뭐 하고 했었는데, 제가 이제 내일 살 종목을 이제 선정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재료매매, 재료매매나 급등주 매매 요런 거를 한다고 제가 했었었죠. 그래서 제가 종목을 이제 이 고르는 종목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좀 제가 이제 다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섹터를 다 찾고 뭐 해가지고 뭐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주식 제가 내일 매수할 종목 같은 경우는 이화공영이고요. 이화공영이라는 주식인데 차트를 한번 볼까요? 차트가 이렇게 쭉 올라왔죠. 주봉을 볼까요? 주봉 이렇게 쭉 올라왔습니다. 월봉도 이렇게 쭉 올라왔고요. 내일 이화공영을 매수를 해서 이제 좀 단타를 해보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뉴스가 떴어요. 이 뉴스가 장 마감 후 기업 공시나 요런 게 떴거든요. 그쵸? 21일. 시간대가 보면은 이 수주 공시가 장 종료, 이 보게 되면은 이 장이 3시 30분에 끝나잖아요. 그쵸? 네. 3시 30분에 끝나는데 이 3시 30분 끝나고 나서 공급계약 체결을 하죠. 이거를 즉 올빼미 공시라고 합니다. 바이넥스 200억. 그러면은 여기서 좀 딱 하는 부분이 있죠. 종목 정보 가서 재무제표를 한번 보고, 자산 부채 비율이 좀 있고 뭐 하고 하는 부분인데, 이거를 하나투자증권을 제가 자주 안 해봐서 빨리빨리 보는 방법을, 이게 액면가가 500원이면은 약간 애매모호하네요. 액면가가 500원인데 내일 오른 가격에서 사준다. 아, 이거는 액면가가 5,000원이었으면은 이렇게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500원에서 오른 가격에서 사준다. 그러면은 이 회전율이 보게 되면은 발행 주식을 좀 봐야죠. 발행 주식이 좀 적으면은 그나마 이제 천, 천만, 10만, 100만, 1000만. 상장 주식이 1900만 주밖에 안 되네요. 그러면은 얼마든지 세력들이 작업을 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보기 때문에 이화공영 하고, 왜 이 종목으로 제가 선정을 한 부분이 뭐냐면은 장 종료 올빼미 공시로 호재 공시를 떴을 경우에는 이 시간내 단일가라는 게 있습니다. 아, 이거는 어디 가서 단일가를 보는 거야? 아, 이거 제가 안 하는 그런 저거 뭐야 증권사라서 아주 보기가 힘들어요. 이게 제대로 이 하나투자증권 보기가 힘드네요. 뭐 어디에가 있는 거야 이게 단일가를 보려면. <laughs> 아, 참. 여기 있네요. 이게 신용 공매도 요렇게 여기에 라인에 보면은 단일가를 보게 되면은 단일가가 이제 위에 3%에서 만주가량이 체결이 이제 6,000원에서 이제 체결이 되고 있어요. 3%에서. 그러면은 3%에서 이제 체결이 되고 있으면은 내일 동시호가에서 얼마만큼 올라가서 이제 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아, 진짜 하나투자증권 이거. 자, 여기서 1% 오른 상태에서 끝났습니다. 여기서 1% 오른 상태에서 끝났고, 뉴스 보면은 장 종료 후 공시가 떴죠. 246억, 246억, 246억. 지금 게시판 요걸로 보는 게 좀 빠르겠죠. 246억이면은 매출액 대비 약 한 30%, 매출액의 30%를 이제 수주를 한 부분이고, 30% 당좌 부채 비율이 좀 있지만은 당좌 비율과 유보율은 많고, 그리고 퍼가 너무 높네요. 퍼가 높아서 거의 단타 위주로 추천주에서 떠서 왔다. 폭등했는데 시가총액 1,000억이, 시가총액을 한번 볼까요? 시가총액이 1163억이에요. 시가총액이 1163억인데 200억 수주면은 내일 날아갈 수도 있고, 그러면은 내일 이제 시초가부터 해가지고 물량을 돌려서 수익을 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화공영 해서 매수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단타로 들어가서 이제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은 재료나 이제 뉴스 매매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 금액이 적고 뭐 하기 때문에 주가의 이 회전율이나 이런 거를 높이기 위해서는 재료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끝나서 장 종료 후 호재가 떠가지고 단일가로 해가지고 이렇게 단일가 상승이 된 종목들을 이제 찾는 겁니다. 예. 그게 이제 제가 하는 이제 단타 매매 위주고요. 뉴스가 장 종료 후 떴을 때 호재 뉴스가 떠가지고 동시에 호가에 이제 시가나 이럴 때 이제 초반에 장난질을 했을 때 그때 이제 물량을 확보, 이제 이 수량을 확보를 해 가면서 이거를 이제 재료가 떴으니까, 재료가 뜨면은 그 재료 쓴 만큼 걔네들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차익으로 인한 이 수주 공시인지 아닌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해서 내일 살 종목은 이화공영이고요. 장 시작 전에 주문을 넣어봐서 체결이 안 되면은 장전에 이제 체결 주문 넣어보고 안 되면은 이제 장 시작하고 나서 이 호가, 이 시가가 여기서 단일가 거래했던 게 6,050원 미만이면은 매수를 이제 분할 매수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하락을 시켜주면은 또 분할로 매수해서 내일은 이화공영에서 한번 수익을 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 전날에 제가 이제 보고서 이렇게 어떤 종목을 들어갈 건지 그거를 이제 제가 보는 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가주나 이렇게 해서 쭉 매집하는 부분이 아니라 요거 같은 경우는 자산 현황이 지금 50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계좌 회전율을 많이 돌려야 되기 때문에 시간에 상승한 종목으로 들어가서 그 종목에서 수익을 보고, 그리고 이 호가에서 이제 이 움직이는 것들을 보고서 거기서 수익을 보고, 그렇게 해서 이 뉴스 공시 난 거가 이제 이화공영이니까 내일은 이화공영에서 좀 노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초밥맨TV였습니다.